할렐루야. 2021년의 두 번째 날이 시작되었습니다. 오늘 하루 주님이 주시는 큰 비전과 능력을 받아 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거룩한 날 되길 바랍니다. 오늘 함께 하실 말씀은 요한복음 1장 23절의 말씀입니다. 이르되 나는 선지자 이사야의 말과 같이 주의 길을 곧게 하라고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로다 하니라. 아멘. 우리는 나침판을 사용합니다. 나침판을 언제 사용합니까? 내가 서 있는 곳이 어디인지, 내가 가고자 하는 곳이 어느 쪽인지를 알고자 할 때 나침판을 사용했습니다. 이 나침판의 발명은 인류 역사의 아주 위대한 성과이기도 합니다. 나침판이 발견됨으로 인하여 항해술이 엄청나게 발전하게 되고, 그리하여 이 지구를 다 돌고도 남을 수 있는 능력이 생기게 됩니다. 그런데요, 그 나침판을 잘 보면 나침판을 가지고 무엇을 어떻게 사용합니까? 나침판은 내가 가고자 하는 길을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그 나침판은 바늘 하나가 하나는 북쪽을 하나는 남쪽을 가리킵니다. 곧 그 바늘이 가리키는 방향이 북이고 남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은 나침판을 볼 때 나침판 바늘만 보는 게 아니라 나침판 바늘이 가리키는 곳을 바라봅니다. 내가 북쪽으로 가길 원하면 나침판 바늘이 어디로, 그 북쪽을 향하는 바늘이 어디로 향하는가를 집중해서 그것을 연장해서 내가 가고자 하는 곳을 바라봅니다. 이게 나침판의 역할입니다. 나침판 자체는 내가 가는 곳이 없습니다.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나침판 바늘이 가리키는 곳은 내가 가고자 하는 곳을 정확히 가리키고 있는 것이 나침판입니다. 세례자 요한이요, 이 나침판과 같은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세례자 요한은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라 하면서 자신의 실체가 누구인지를 알았고, 또한 자신은 메시아가 아니라 주의 길을 예비하는 자로, 예수님을 안내하는 자로, 예수님께 나아가는 길을 여는 자의 역할을 감당하는 자임을 그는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사야서에 예언되어지는 말씀대로 주의 길을 예비하는 자는 곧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 이것이 주의 길을 예비하는 자의 역할이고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그 세례자 요한은 나를 세상에 드러내는 자가 아니라 예루살렘과 같은 화려한 도시에서 자신의 그 부귀와 영광을 드러내는 게 아니라, 자신의 권위를 드러내는 게 아니라 아무도 없는 광야 요단 강가에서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을 외침으로 인하여 이 땅에 오실 메시아의 길을 예비하는 자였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광야는 하나님을 만나는 곳이라는 유대인들의 의미가 있습니다. 곧 하나님을 깊게 만나고 오직 내가 드러나는 것이 아니라 내 뒤에 오실 예수님을, 메시아를 드러내는 일이 이 세례자 요한의 역할이었던 것입니다. 이 역할은 지금 이 시대에 정말 필요한 역할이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참 힘들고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2020년도는 정말 최악의 한 해였습니다. 그렇다면 2021년이 시작되어지는 지금 이 시간, 이 시간을 살아가는 우리들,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우리들, 우리는 과연 어떻게 살아야 되겠는가? 그것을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의 모습으로 우리에게 지금 주님은 말씀하고 있지 않나 싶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지금 힘들고 어려운 이 시대가 마치 광야에 같은 곳이고 이 시대에 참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다시 오실 주님의 길을 예비하는 자를 주님은 찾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리하여 내가 드러나지 않고 오직 주님만 드러날 수 있는, 주님만 높일 수 있는, 주님께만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자를 지금 주님이 찾고 계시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쩌면 2021년 주님은 이런 사람들을 통하여, 이렇게 주님의 길을 예비하는 사람들을 통하여 새 역사를 써 나갈 수 있을 거라 믿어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는 이렇게 작아지고 예수 그리스도 대신 이 십자가의 그 예수 그리스도만이 커지고 높아질 수 있는, 주님만을 높일 수 있는 그런 2021년을 꿈꿔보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을 통하여, 예배드리는 여러분들을 통하여 예수님만 높여지고 다시 오실 주님의 길이 예비되어진다면 여러분들은 2021년 진정 성공한, 진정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할 수 있는 주의 거룩한 자녀 되어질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주 아버지 하나님, 세례자 요한처럼 내가 낮아지고 오직 예수님만 높이기를 원합니다. 세례자 요한처럼 광야에서 외치는 자의 소리를 이 시대에 감당하기를 원합니다. 다시 오실 주님의 길을 예비하는 우리들로 쓰임받길 원하오니 주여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래야 내가 드러나지 않고 우리의 삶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낼 수 있는 거룩한 지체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감동 교통 치유하심이 이 시간 예배하는 주의 사랑하는 모든 지체들 위해 함께하실지어다. 아멘.